예, 존경하는 노치수 회장님을 비롯한 유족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서 오신 유족회 회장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10월에 경남 합동추모제에서 뵙고 오늘 다시 뵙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왕림해 주신 우리 창원시 시장님 그리고 시의회 부의장님을 비롯한 여러 의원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오늘 우리는 지금으로부터 72년 전 6.25 전쟁에서 희생된 민간인 여러분들의 명복을 빌고 뒤늦게나마 이들을 추모하는 그런 위령비를 건립하는 것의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1950년 여름 전쟁이 시작된 지 한 달 만에 이곳 마산, 창원, 진해는 심각한 전쟁의 참화에 휩쓸렸습니다. 이 마산진 지역의 보도연맹원들이나 마산 형무소에 수감되어 있던 정치범들이 적법한 절차 없이 희생되었고 수차례에 걸쳐서 바다에 수장되기도 했습니다. 또 오늘 제가 아침에 다녀왔지만 진전면의 이 고간에서도 여러 가지 그런 불행한 그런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유족회에서는 이곳의 희생자를 1681명 또는 2300명 정도로 추산하고 있고, 그 중에서 여기 아까 말씀드린 괭이바다에 수장된 그런 희생자를 717명 이상이라고 추산하고 있습니다만은 일기 진실화해위원회에서 확인된 희생자들은 아주 소수에 지나지 않습니다. 앞으로 유족회가 추산하는 그런 희생자들과 진실화해위원회가 확인하는 그 희생자들의 그 간극을 메우는 일이 우리 진실화해위원회에 놓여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말할 수 없는 비극이 발생한 직후에 이곳은 치열한 전투의 현장이 되었습니다. 마산 방어전투가 이루어진 진동이나 치열한 고지 쟁탈전이 이루어진 서북산은 수많은 젊은이들이 산화해 간 현장이기도 합니다. 이제 많은 시간이 흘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날의 고통은 쉽게 잊혀지지 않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온갖 고통과 어려움을 감내해 오신 유족 여러분께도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염원에 힘입어 출범한 2기 진실화해위원회에서 지금까지 창원에서 접수된 사건은 94건이고요. 이 중에서 72건이 조사 중에 있고 불원간 진실규명이 추가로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추모제가 뜻깊은 것은 드디어 이곳에 과거의 희생자들을 기리는 위령탑을 세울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위령탑과 희생자들의 이름이 새겨진 명석비를 세우게 되기까지 유족 여러분들이 흘린 눈물과 한숨이 얼마인지 가늠이 되지 않습니다마는 우리 창원시장님과 경상남도 여러분께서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신 덕분에 작은 위로나마 드리게 된 것을 지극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작년 제가 여기 처음에 와서 당시 시장님과 위령탑 건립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오늘 창원시장님을 뵙고 다시 한번 이렇게 어엿한 위령비를 세울 수 있게 된 것에 대해서, 그리고 위령비 앞에서 앞으로 우리 창원 추모제가 이루어질 수 있게 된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진실화해위원회도 각고의 노력으로 이 명석비에 새겨진 이름 이외에 더 많은 희생자들을 추가로 확인하는 그런 진실규명 작업을 해 나갈 것입니다. 오는 12월 9일이면 진실규명 신청이 마감됩니다. 아직도 진실규명 신청을 하지 못한 유족들이 많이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유족 여러분께서는 아직 진실규명 신청을 하지 않았거나 머뭇거리는 분들께 신청을 독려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유족 회장님과 유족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희생자들의 명복을 빌면서 이 위령비의 뜻깊은 의미를 되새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진실화해위원회도 여러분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국민들이 부여한 책무를 진실규명과 화해를 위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특히 이 창원시장님께는 여기 우리 창원에는 진실화해위원회가 다루는 3.15 의거 진실규명 사무소가 설치되어 있고, 그런 3.15 의거 진실규명에도 많은 지원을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내년 내후년 길이 이 장소가 말 그대로 남쪽에서부터 시작되는 그런 평화의 광장으로 거듭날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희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근식 위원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